좀 재밌긴
예.
여기 형님 뭐 개인 사유지 있다 안 했어요?
아, 모르겠는데 그런 말 못 들었는데. 넘어가야 되나?
출발, 출발, 출발.
길이 한 개요?
한 개뿐이다. 저 밑에가 두 개면 기다리라.
잠깐. 오호. 오호. 와, 물이다.
이 코스 괜찮은데?
그러게요.
좋아, 좋아, 좋아.
오씨. 오씨. 땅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불안하다. 우와. 우와. 땅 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불안하다, 좀.
<laughs> 그렇네. 괜찮다. 오케이. 아, 재밌다.
아, 돌이 많네.
어. 야, 씨.
오지 말고 이거 이러는 것 같은데.
아, 목소리 좋다.
아, 이거는 길 정리해야겠다.
응, 응. 아, 저기 좀 재밌긴.
예.
여기 형님 뭐 개인 사유지 있다 안 했어요?
아, 모르겠는데. 그런 말 못 들었는데. 어?
계속.
아, 이쪽, 아, 정리를 하다가. 어, 그,
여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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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바꿔 놓으면 되겠네.
그렇다. 아, 코스가 좀 애매하네.
그래도 길 내면은 좋겠네.
저 위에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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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쫙
예, 길 옆으로 짜야 된다. <laughs>
오, 저를, 저를 짜면
저리 이리 넘어야 돼.
예.
되겠네, 저렇게 해서, 그죠?
요렇게 코스 잡으면 되겠네.
예.
그죠? 요래 코스 잡아가지고 이렇게.
여기서 내려서 미끄러지면 떨어지면.
이거 길이 없어져 붙네.
아, 리얼이 있으세요?
아니다, 저 밑으로 절로인데.
어디로?
여기, 여기 나무가 차 있네.
아, 요, 여기, 여기.
어. 이거 그거.
아, 요,
여길로.
여기에서 저기로 가요?
어, 요, 요, 돌멩이 옆으로 여기 나무가 쳐 있네. 짜고. 맞아.
아. 그 위에서 그, 그, 출발하기를. 아. 아, 그래요. 어디?
이거 도로로 만들었네.
일로 가면 형님,
누가 길을 냈네.
어. 아, 사유지 해가 있네.
여, 있네. 근데 저, 옛날 저 길이 있거든. 저 길이.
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, 다음에는, 다음에 이쪽은, 다음에 이쪽은 안 하겠다.
이래, 이래가 싱글 끝. <laughs>
나도 이거 오늘, 오늘 처음 봐봤거든.
어이구. 와, 여기서 캠핑해도 되겠다.
어, 캠핑하고 이거.
우와.
물도 있고, 물도 있고, 이거 사람도 안 오고, 예?
응.
차가 들어오면
어, 차는 충분히 들어오겠네.
또 사유지라 난리겠지.
에이, 되게 캠핑장 하는데, 뭐.
아, 이런 길도 좋다. 왔다. 아, 눈 따가버려.
<laughs> 길 따라 내려가면 되지, 뭐.
아, 이렇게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요?
얘는 개인 땅, 개인 땅.
어.
봐봐, 여기는 못, 못 오겠네. 많이 바뀌네.
아, 명, 능동 싱글은 사라졌네.
예, 살아, 얘는 뭐.
처음이자 마지막.
어.
처음이자 마지막.
응.
바로.